나는솔로 십일 기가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오늘 포르쉐를 타고 등장하며 눈길을 끈 남자 출연자가 있었는데요. 관상을 잘 보는 재치있는 남자, 바로 십일 기 광수입니다. 그는 경제적 자유를 어느 정도 달성했다고 소개하며 굉장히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그는 직원 스무 명을 이끄는 회사 대표로 소개되었습니다. 그는 취업의 신이라는 회사를 만들어 활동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활동으로 취업 잘하는 법, 자기소개서 쓰는 법 등의 취업 팁을 말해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네요. 조회수는 그다지 잘 나오진 않지만 사 개월 전까진 운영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취업의 신이라는 홈페이지도 있었는데요. 그는 박장호 대표이사로 소개되었는데 한림대학교 출신 토익 이백삼십오 점, 학점 삼 점 이 점인 저스펙으로 대기업, 공기업 등에 최종 합격했었다고 합니다. 본인의 취업 경험을 바탕으로 취업 컨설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강연과 유튜브 등 작가 활동까지 다방면으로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서류 완성, 핵심 속성, 취업 보장형 등 구체적인 서비스들이 있네요. 티비에도 나올 정도로 유명했었나 봅니다. 그리고 광수님을 오 년 전에 만났었다는 분의 제보도 있습니다. 광수님 덕분에 취업했었고 되게 착하시고 관상도 봐주고 재치 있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수가 운영하는 회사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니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출은 줄어들었고 영업이익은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긴 하네요. 아직 자기소개 전이니 자세한 건 나중에 더 알게 될 듯 합니다. 앞으로 솔로나라에서 광수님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